자, 이 문제는 fx와 그 역함수와의 최단거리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Fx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바꿔주게 되면 lnx-lnk라고 쓸 수 있겠고요. Y는 x의 대칭이 되는 것이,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y는 x의 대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겠고, 최단거리가 되기 위해서는 이 기울기가 둘 다 1일 때가 되겠죠. 둘 다 1일 때 이렇게 기울기가 1일 때 이렇게 우리가 최단거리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게 되겠고요. 현재 이 길이가 3루트 2가 된다는 것은 이 기울기가 현재 1이 되는 거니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3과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기울기가 1이 되는 것은 이것을 미분하면 되겠죠. Lnx-lnk를 미분한 것이 1 되는 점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x분의 1이 1이 되는 거니까 x는 1이 되겠고요. 1, 대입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lnk 이렇게 될 수 있고, 그럼 이 점은 이제 또 역함수가 되는 거니까 대칭이 되어서 마이너스 lnk, 1 되겠고요. 이 길이는 그러면 이 길이는 1에서 lnk를 마이너스 이렇게 빼는 거니까 1 더하기 lnk가 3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 길이가 3루트보다 더 크거나 같다고 볼 수 있겠죠. 1대 1대 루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lnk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k는 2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게 되고요. 2를 2.7로 계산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k가 7.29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8, 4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